5월 19일 미대상하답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차게 구호외치며 시작하겠습니다. 민생파탄, 전쟁 도발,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경제위기, 민생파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파쇼광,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동아시아전 도발하는 미제 침략 세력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윤석열 취임 2년간 민생은 끝도 없는 지하로 굴러떨어졌고 온갖 고통과 부끄러움, 수치심은 우리 민중의 몫이 됐습니다. 대통령이라 부르기도 아깝고 찜찜하고도 시원찮을 윤석열을 타도하지 못하면 결국 전쟁이 터질 것입니다. 쉬지 않고 벌여대는 윤석열의 북침 전쟁 책동은 전대미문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길 물 떠다 놓고 비는 사람처럼 입만 열면 전쟁 망언, 움직였다 하면 전쟁 책동이니 실제 전쟁이 안 나는 것이 신기할 따름입니다. 윤석열은 미국과 함께 자신의 앞날을 보지 못하고 설쳐대고 있습니다. 엄청난 민중의 생명과 재산을 앗아갈 전쟁을 벌이겠다고 생쇼를 하고 있습니다. 총선에서 처참하게 패배한 윤석열이 선택할 길이라곤 전쟁뿐이기에 그렇습니다. 윤석열은 미국, 일본 무력을 끌어들여 북을 끊임없이 도발하고 전쟁 동맹인 미일한 삼각 군사 동맹을 강화해 북침 전쟁 책동을 쉬지 않고 벌여대고 있습니다. 오늘날 아시아판 나토를 만들어 동아시아를 핵전쟁터로 만들어버릴 제국주의 전쟁 책동을 우리 민중의 힘으로 분쇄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한반도에 일본 자위대까지 끌어들이고 미국의 전략 무기들이 아무렇지 않게 드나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일본에 머리 숙이고 미국에 무릎 꿇으며 기어이 전쟁을 일으키겠다는 윤석열을 타도하지 않고서는 전쟁은 불가피합니다. 우리 민중은 우리 민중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고 항상 승리해왔습니다. 이 지옥보다 더 지옥 같은 인간 생지옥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출로는 단결하고 싸우는 것입니다. 어제는 광주의 민중들이 희대의 파쇼광 전두환에 맞서 용감하게 일어나 싸웠던 광주민중항쟁 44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80년 광주에서 들불같이 일어나 용감하게 싸웠던 그 정신을 계승해 전두환을 능가하는 파쇼광, 호전광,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제 침략 세력을 끝장내는 투쟁에 떨쳐 나서야 합니다. 우리 민중의 살 길은 그뿐입니다. 민중민주당이 앞장서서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네.